어디 가실 건데요?
일단은 저는 닥스 좋아해요. 치압.
내 앞에.
한 마리 컷. 아, 적 발견. 한 마리 기절.
해피 해피.
집안에도.
역시 실력파 스트리머.
실력파 맞다니까요. 제가 적을 안 만나서 그렇지 만났으면 뭐 벌써 끝났습니다.
<laughs>
잠깐만. 네, 쏘세요.
355.
뭐야, 나 바로 앞에 있는데? 내 바로 앞에.
어, 뭐야.
뭐야, 나 우리 팀인 줄. 내 바로 앞에 둘.
컷.
나이스.
마녀 살리고. 오케이.
355 창고 봐봐. 355 창고 올라올 거야.
감사해요.
루오가 봐주고.
네.
겨우 살려주죠.
확킬?
확킬.
나이스.
거기 355.
355, 355.
저 능선미.
끝난 거예요?
확킬. 누가 밑에 또 있다, 애들. 둘. 무리할 필요 없어요.
확인.
아, 나 까빠 다 나갔어.
리얼로다가 무리할 필요 없어.
리얼로 다 까빠 남아요? 1까빠라도?
와서 먹.
응. 아, 나 진짜.
얘 어디 갔지?
얘네 어차피 올라와야 돼서
네.
어씨, 너무 멋있었어, 방금. 우리 팀. <laughs>
내가 좀 섹시하긴 하지.
그러니까. 뭐야. 게임 잘하면 섹시하긴 해.
전방.
아래 집 쪽에 사운드.
아, 호두님 어서오세요. 호두님 추천 나이다. 고맙습니다.
오른쪽 좀 봐야겠는데요? 들어올 것 같은데?
뒤에 아까
네. 쏜다.
쏜다 나.
낯선 거 같은데?
저도 샀어요, 저도.
저거 아니다 사람. 우리 정면 쪽에 애들이 있다. 폭.
아, 씨. 오, 나 맞을 뻔했어.
와.
내 바로 앞에 나무. One. 지금. 1, 2, 3. 아, 나 잠깐만. 이걸 진다고 내. 나이스. 저 살려줄 수 있어요?
제가 살릴게요, 제가 살릴게요.
응.
응, 바로 살려야 돼 이거.
응, 괜찮아.
조심조심.
내가 조금 더 앞쪽으로 자리 잡을게.
오키염.
뒤에서 잘 해줘야 돼요.
네.
한 명이 내가 오른쪽 보고 있을게. 오른쪽으로 도는 거.
저 왼쪽이요.
백업 잘 봐줘야 돼, 진짜로.
저 왼쪽. 근데 왼쪽인데 그 위쪽 시야 잘 안 보이거든요?
4명 남았어요.
아,
한 스쿼드인가?
비니님 어서오세요.
화염병 위에.
내가
화염병 우리 거?
아, 오케이.
던졌어, 내가.
오케이, 오케이.
저
자,
뭐야, 3명 남았고.
뭐야?
수류탄에 사망 3명.
3명.
라스트 셋. 연막 까고 이제 들어올 준비 할 거예요. 뭔 소린지 알죠? 잘 봐주세요.
오케이.
왼쪽 오른쪽 잘 봐줘요.
뭐야, 지들끼리 싸우는데?
오케이, 좋았어.
뭐야?
이거 이겼다.
자,
야, 이거
두 마리 남았는데요?
2명.
2명.
라스트 둘. 자, 들어옵니다.
오케이.
이제 제 앞에 왼쪽으로.
제 앞에 보여요, 저도.
오케이, 에미산대.
자, 얘네 밑으로 오거든요.
한 마리 기절.
아, 에미산대 기절. 아사.
자, 바위 쪽에 하나 더.
컷! 나이스!
나이스!
라스트. 오케이, good.
오!
자, 이게 바로 자리의 중요성.
치킨! 역시
아시겠어요? 이게 자리의 중요성.
마지막 코인.
자리가 반 이상.
나이스 치킨!